와우, 아르테일 뉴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로 넘어가는 순간 딱 드랍되기 시작한 이 단풍잎. 지금 개당 천 메소에서 이천 메소에 구입하는 분들한테 팔지 말고 무조건 모아놓으세요. 지금 아르테일 일 주년 이벤트로 십이월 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필드에서 자신의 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구간의 몹을 사냥하면 영상에서처럼 단풍잎이 드롭되는데, 요걸 모아서 일 주년 상점에서 무기 랜덤 박스, 액세서리 랜덤 박스, 일 주년 기념 주문서 랜덤 박스, 메이플 무기류, 메이플 방어구류, 메이플 액세서리류, 메이플 일 주년 기념 주문서, 케이크 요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단풍잎 대 아이템 교환 비율은 십이월 오일날 화요일 공지에서 공개한다고 하니까 그때 가봐야 단풍잎 개당 가격이 정해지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아주 핫한 메이플 무기, 착용에 스탯 제한이 없고 기존 무기보다 월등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메이플 무기, 올힘전사, 올인트 법사, 올럭 표도를 가능하게 해주는 이 메이플 무기 중에서도 육십사 제 무기가 랜덤 박스에서 나올 것 같고 삼십오 제랑 사십삼 제 무기들이 그냥 단풍잎 교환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 당장 단풍잎을 팔지 않아도 원하는 옵션 종류의 메이플 무기를 얻기 위해 랜덤 박스로 소모되는 단풍잎의 양이 상당할 것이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형성된 시중가 천에서 이천 메소보다는 단풍잎 가격이 비싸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코인하는 심정으로 모아놓으시면 나중에 대박이 날 수도 있으니 한번 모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 단풍잎 이벤트 말고도 십이월 십삼일에서 십이월 십구일까지는 단풍하고 마찬가지로 자신의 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구간의 몬스터 삼십 마리를 잡고 룰루한테 말을 걸면 하루에 한 번씩 삼십 분짜리 경험치 두 배 쿠폰을 세 장씩 지급한다니까 빼먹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씩 한 시간 삼십 분의 야스를 경험하세요. 이상 여기서 인사드리기 전에 한마디만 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야, 이거 이제 초보자분들 숨통 트이겠네.
My dreams come true.